안녕하세요. 후니골프티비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어, 오늘의 레슨 주제는요, 많은 분들이 고민일 거예요. 비거리가 안 나요. 어, <laughs> 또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제 무의식적인 동작을 의식적인 동작으로 바꿔라 라는 주제로 좀 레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무의식적인 동작을 의식적인 동작으로 바꿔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어, 초보 여자분과 초보 남자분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평균적인 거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자분들의 평균적인 그 이 초보 때 나오는 현상이 있어요. 야, <laughs> 이제 공을 좀 한 삼 개월 뭐 한 이렇게 연습을 했어요. 이제 야외 연습장을 가게 되죠. 주변에서 이제 가고. 이제 평균적으로 초보자 여자분들이 이제 어, 야외 연습장이요. 어, 드라이빙 레인지에 가면 드라이버를 치나 칠 번 아이언을 치나 뭐 피칭을 치나 거리가 다 똑같다고 해요. 그건 이제 어, 평균적으로 여자분들이 나오는 초보 때 나오는 고민거리고요. 남자분들은 이제 힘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거리는 좀 내요. 거리는 내는데 이제 방향성의 문제가 생기죠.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초보 같은 경우는 칠 번 아이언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 차이가 나요. 샌드, 뭐 A, 피칭, 어, 구 번, 팔 번, 칠 번까지는 어느 정도 거리 차이가 생겨요. 클럽을 로프트각이 누워 있으니까. 근데 육 번 아이언 가고 오 번 아이언 가면 칠 번보다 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이제 왜 그런지 이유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일단은 여자분들은 근력이 좀 남자에 비해서 약하죠. 그러니까 클럽을 휘두르는 동작이 조금 약하고, 그리고 이 야외로 나가면 멀리 보이겠죠. 그래서 시야가 멀리 보이니까 힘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세요. 힘도 많이 들어가고, 이 골프 스윙은 간단히 따지면 허공에 있는 볼을 때리는 게 아니죠. 지면에 있는 공을 치는 거예요. 지면에. 그러면 대개들이 다 이렇게 쳐요. 지면에 있는 공을 치면 이렇게 치게 되죠. 이렇게 올려치죠. 어. 그러니까 볼을 본능적이에요. 이거는 <laughs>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요. 본능적이고 무의식 중에 나오는 거예요. 공이 땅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띄우려고 노력을 해요. 이렇게 올려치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면 공에 옆구리를 때린다거나 마저도 들려맞기 때문에 이 공이 멀리 갈 수가 없어요. 근데 프로들의 임팩을 보면 이렇게 맞겠죠. 어. 그러니까 내려쳐지죠. 그래서 아이언 클럽의 로프트 각도보다 임팩 순간에 마이너스가 돼서 맞아요. 그거는 뭐 개개인마다 틀릴 수도 있죠. 어느 정도의 마이너스 정도의 수준으로 맞아요. 근데 어, 이 초보자분들은 이게 플러스가 돼서 맞아요. 모든 채가 플러스가 돼요. 어. 그래서 이제 클럽 헤드 스피드가 느리니까 그만큼 비거리가 안 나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무의식적인 동작을 의식적으로 바꾸는 연습은 뭐냐면요. 거기다가 이렇게 쳐요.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올려쳐요. 그럼 저도 거리가 안 나요. 어, 저도 거리가 안 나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올려치시면 당연히 오 번, 육 번 뭐 이렇게 올라가면서 거리 차이가 안 나요. 거리가 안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볼은 지면에 있는 공이기 때문에 내려쳐야 떠요. 물리적으로 보면 위에서 내려치면 위로 솟겠죠. 근데 위로 올려치면 뜨는 게 아니라 땅으로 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제가 연습장에서 간혹가다 이제 공을 좀 올려치시는 분한테 많이 시키는 거예요. 제가 저기서 올려놨을 거예요. 공 뒤, 티 뒤쪽으로 이렇게 공을 두시고, 티 뒤쪽에 공을 두시고, 공을 치면서 저 티까지 같이 맞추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맞추고 나가는 거죠. 그러면 헤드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공을 눌러치고 낮게 나가기 때문에 공을 어, 앞에 티를 좀 강하게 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임팩, 임팩트 구역으로 보면요, 이렇게 치고 계신 거예요. 여기가, 요 부분이 지금 공이 놓인 위치라고 보면 제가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있는 부분이, 많은 분들은 다 공을 모든 채를 다 이렇게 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들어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당연히 top ball도 많이 나고 뒷땅도 나고 거리가 안 나겠죠. 이걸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내려갈 때 맞는 형식으로 치셔야 돼. 이렇게. 그러면 요 티 뒤쪽에 공을 놓고 치시면 요 이미지로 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쪽에 티를 좀 낮게 치게 되겠죠. 근데 반대로 이렇게 올려 치시면 앞에 티를 못 맞춰요. 그러면 비거리가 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으로 이제 프로들이나 저희들이 연습할 때는 이렇게 두 개 같이 놓고요. 앞뒤로 놓고 간격은 뭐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두시면 돼. 그래서 백스윙 가서 이렇게 둘 다 같이 내려치죠. 그래서 먼저 맞은 공은 똑바로 가고 두 번째 공은 왼쪽으로 가는 볼이 나오게 돼요. 어, 이렇게 내려가면서 맞으니까. 근데 이 동작을 좀 시키면 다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티 뒤에다 놓고 이제 연습을 하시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공은 들려 맞는 공보다 내려 맞는 공이 당연히 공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맞으니까 찌그러졌다 펴지면서 날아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볼을 이 본능적으로 무의식 중에 자꾸 올려치는 볼을 내려치는 볼을 바꾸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타점만 좀 바꿔놓으시는 거예요. 또 하나는 어, 어드레스에서 공을 만약에 칠 번 라인에서 중간에 놨었으면 타점을 좀 안 맞으시면 약간 오른쪽으로 옮겨놓고 임시방편으로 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들어치면 디봇이 생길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무의식 중에 볼을 이렇게 본능적으로 들어치는 걸 의식적으로 위에서 이렇게 내려치는 동작으로 자꾸 바꾸셔야 돼요. 그래야 눌려만 해서 멀리 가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공이 좀 아예 잘, 공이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비거리 안 나면 요러, 요렇게 하라 그랬어요. 어. 이렇게 좀 견타시타법에서 왼쪽에서 소리 내는 휘두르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라 했는데, 아이언 클럽 두 개를 들고 연습을 하시는 것도 이 스피드가 나는 게 도움이 되고요. 이런 alignment stick이 있어요. 이 alignment stick 같은 거 갖고 연습을 이렇게 하셔서 내가 이 속도를 어디서 내고 어디서 내고 힘을 어디서 줘야 되는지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렇게 alignment stick이 없으시면 채를 거꾸로 잡고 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잡고 왼쪽에서 소리 나게 이렇게 휘두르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휘두를 줄 알아야 클럽도 휘두르겠죠. 그러니까 올려치지 말고 내 몸을 중심으로 클럽이 돌고 도는 회전 동작을 하는 거니까. 근데 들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리가 안 나겠죠. 그러니까 내 몸을 축으로 클럽은 이렇게 이렇게 회전되는 동작이니까 클럽을 자꾸 휘두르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서 몸을 중심축으로 자꾸 회전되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휘두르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비거리가 늘고요. 아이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의식 중에 자꾸 들어치니까 조금 더 눌러친다는 느낌으로 티 뒤쪽에다 공을 두시는 연습을 하시면, 티까지 맞추는 연습을 하시면 임팩트 존이 들려 맞는 볼이 좀 내려가는, 내려가면서 맞는 볼로 좀 바뀌고 자연스럽게 코킹도 유지되는 수, 어, 스윙으로 바뀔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연습 방법을 알고 숙달된 조교가 돼야 된다고 늘 말씀드리죠. 연습 없이 늘진 않으니까 이런 방법을 갖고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후니골프의 김석훈 프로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